다음은 유노 공명자 전투 모션입니다. 아, 또 이렇게 애니를 해줬네.
영원히 지지 않는 달. 결말을 뒤엎기 위해 찾아왔어.
얘는 이거 한번 싸우고 나면 너무 어지럽겠다.
완벽의 길은 내가 곧 달이다.
엄청 숨차는 거 아니야? 한번 휘리릭 한 다음에 <gasps> 이래야 될 것 같은데 모션이 엄청 화려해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코어 힘 장난 없죠? 아, 너무 예뻐. 아, 진짜 개 예쁘다.
기쁘게 해줘. 만물은 나를 따르.
이 명조가 게임이 되게 이상한 게 뭐냐면 명조가 소리가 좀 잘 안 들리네.
지금이
매번 내 취향을 의심하게 만들어. 분명 내 취향은 이렇게였는데 명조만 들어오면 이상하게 내 취향.
일찍이 운명의 불꽃이 전했어. 월식 때 태어난 예언자가 그 누구도 보지 못한 미래의 다 일곱 언덕의 미래를 연결할.
요.
그때부터 윤호의 인생은 정해진 거야.
잠깐만. 저기 한 번만 더 볼게. 아무튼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였어. 분명 내 취향은 핑크머리고 내 취향은 <laughs> 분명 정해져 있긴 했는데 명조만 들어오면은 아닌가? 나 파랑색 좋아했나? 아, 뭐지? 이런 거. 이거 애니 전환씬도 좋더라. 취향이 매번 바뀌어버려. 여기, 여기, 여기. 전환씬이 좋지 않아? 아, 이렇게 물 흐릿흐릿흐릿하게 한 다음에 전환신을 넣어버리는구나.
영원히 지지 않는 달.
좋네.
결말을 뒤엎기 위해 찾아왔어. 완벽의 길은 내가 곧 달이다.
아, 저것도 좋다. 밸런스 잘 맞춘다. 이거 빙글빙글 도는 거.
기쁘게 해줘. 만물은 나를 따르.
하.
만물은 나를 따르.
아, 여기에서 지금 파장이 생겨서 이것 봐. 여기에서 갑자기 펑 터진 다음에 거기에서 달이 나오네. 이렇게. 땅바닥에 이렇게 파편같이 되어 가지고 열리고 거기에서 달이 비추고.
지금이 만월의 순간. 일찍이 운명의 불꽃이 전했어. 월식 때 태어난 예언자가 그 누구도 보지 못한 미래의 다 일곱 언덕의 미래를 연결할. 그때부터
안 되겠다. 내가 오늘은 자중하려고 그랬는데 이거는 스샷을 찍어야 되겠다. 이건 어쩔 수가 없다. 아, 진짜 외장 하드가 하나 필요할 것 같다니까?
유노의
아, 잠깐, 이것도 예쁘다.
인생은 정해진 거야.
이것을 위해 내 인생을 바치겠다. 이런 뜻까지 들리네요. 그쵸? 이거 하나를 위해 내 인생은 정해진 거야. 오케이! 우리 그럼 다음 거 보러 가자.